이천이십이 년 새해를 맞이하여 주 예수의 이름으로 인사를 드립니다. 정말 힘든 시대를 맞아서 다시 한번 뛰어봅시다. 우리는 새해도 살아야 한다는 의식을 갖고 살고 있습니다. 힘을 내어야 합니다. 용기를 내셔야 합니다. 씨티에스 방송의 힘은 우리 자신은 잘 알고 있습니다. 날마다 구원의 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. 신년에는 가정이 더 편안하고 사회는 더 안정되어지고 국가는 국민을 더 사랑하는 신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. 교회는 더 회복이 되어 성령의 강력한 역사를 소원합니다. 이 일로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우리의 앞날을 지켜보시는 예수의 소망으로 채워지기를 축복합니다. 힘냅시다. 확신합시다. 깨어납시다. 여러분의 소원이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.